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금정산 먹물에 빠지다의 우담 오동수입니다. 오늘은 소이불학 어, 장무 능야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용은 소년 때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무능하다는 뜻입니다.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이불학 장무능야라. 소이불학하고 장무능야라. 젊을 때 부지런히 배움이 없으면 장차 늙어서 아는 것이 없고 무능하다는 뜻입니다. 을사년 봄 우담서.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